우리는 주일날 오전마다 오전마다 고린도전서를 통하여 사랑에 대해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 사랑은 뭐냐? 사랑은 오래 참고, 그냥 참는 게 아니고 오래 오래 참고, 다른 사람이 나의 사랑을 느낄 때까지, 나의 사랑을 통해서 변화될 때까지 사랑하는 것이 참사랑이다. 두 번째, 사랑은 온유하며, 이 온유의 반대, 비방하지 않는 것이 온유다. 비방하지 않는 것이 온유다. 그리고 온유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조금 나를 불편하게 말할지라도 행동할지라도 그저 그저 <laughs> 웃으면서 받아주는 것이다. 받아주는 것이다. 받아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 오래 참음과 이 온유가 있다면 양쪽 바퀴라고 이야기하죠. 차의 양쪽 바퀴 잘 달릴 수 있습니다. 은혜로운 가정, 행복한 가정 꾸밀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세 번째, 이제 참사랑은 뭐냐? 시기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세 번째 참사랑의 특징은 뭐냐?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 시기하지 않는다. 시기하지 않는 것을 좀 더 실감 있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질투하지 않는다. 시기, 질투는 무슨 말일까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다른 사람이 잘 되어지더라도 잘 되어지는 것을 시샘하고 미워하는 것. 질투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잘 될 때 시샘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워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예요. 반대로 참사랑은 뭘까요? 다른 사람이 잘 되면 잘 될수록 기뻐하고 박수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후자의 모습으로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질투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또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질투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든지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질투는 말입니다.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툭툭툭툭 튀어나오는 것이 질투입니다. 마치 럭비공처럼, 럭비공을 던지면 어디에 튈지 모르잖아요. 두 번째 또 특징이 있습니다. 질투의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중요합니다. 남녀 노유 빈부귀천 고아 누구든지 질투할 수 있다는 겁니다. 80억의 인구가 사는데 모든 80억의 사람들이 질투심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질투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언제 어디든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누구든지 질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물어볼까요? 목사님들은 시기심이 없을까요? 이렇게 거룩하게 설교하고 항상 서로 사랑하십시오, 서로 <laughs> 관용하십시오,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님 마음속에 시기심이 없을까? 제가 보니까 저 속에 시기심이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시기심이 있을 수 있는데 시기심이 있으면 세 가지의 결과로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기심이 있으면 다른 사람이 잘 되면 말이죠, 그 사람에 대해서 은근히 미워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씻기 시작합니다. 잘못된 것을 이야기. 에이, 그 사람 이런 사람이야. <laughs> 이런 사람 당신 몰라서 그래요. 잘 되는 사람인데, 그죠? 대단한 사람인데도 막 씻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씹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만나면 별거 아닌 거 가지고 화를 내요. 그냥 큰 소리하고 말이죠. 그 사람을 막 지배하려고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이 다툼이 생겨요. 그것만입니까? 그렇지 않죠. 마지막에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냥 싸움박질을 할 수 있는, 그냥 다툼이 이상이 돼가지고 어떻게 그 사람을 가해하는, 그냥 그 사람을 제거시키려고 하는 무서운 폭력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살인까지 나올 수가 있죠. 성경에 보니까 이 시기심 때문에, 이 질투 때문에 살인자가 많이 나왔지요. 누굴까요? 가인과 아벨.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드려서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가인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았습니다. 동생의 예배, 아벨의 예배만 받았습니다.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자기 예배가 올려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받지 않은 걸 알고 이 동생 예배만 받은 것을 보고 시기심이 있었어요. 질투심이 있었어요. 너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게 뭐야 도대체 하고서 어떻게 해요? 시기심을 계속 가지고 질투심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이 가인이 이제 한적한 곳에 아벨을 유인해가지고 그 옆에 있는 돌을 들어서 그냥 쳐서 죽이지 않습니다. 시기심이 질투심이 발동되고 계속 일어나니까 결국 사람까지 가해하는 살인까지 범하게 됐습니다. 창세기 37장에 보니까 이 요셉은 특별히 자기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했어요. 이 야곱이 뒤늦게 낳았던 이 요셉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채채고 아주 좋은 옷만 막 입히는 거예요. 좋은 음식을 막 먹이는 거예요. 형님들도 있는데 형님들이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아버지는 요셉만 사랑한다. 요셉만 좋은 옷을 입힌다고 이 질투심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뭐야 말이지. 그리고 유인을 해가지고 결국 큰 함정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함정에 죽이려고 집어넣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 미디안 상인이 지나가는 걸 보고 미디안 상인에게 오늘날에 말하면 인신매매, 돈 받고 팔아버린 거예요. 인신매매까지 합니다. 죽이는 것이죠. 죽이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이 질투심을 가만 놔두면, 그것이 계속 계속 일어나면 상대방을 미워합니다. 상대방의 단점을 얘기합니다. 다툽니다. 다투뿐만 아니라 폭력을 행합니다. 살인까지 범합니다. 이 질투가 질투로 끝나면 좋은데 큰 문제를 야기하는, 크게 가해하는 무서운 결과가 빚어지기 때문에 우리 속에, 우리 국제소망교회 저와 여러분 모든 지체들은 내 속에 있는 이 질투심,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못 봐주는 <laughs> 미움, 이런 감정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암적인 존재, 암적인 것, 이 질투심을, 시기심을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 그러면 다시 한번 성경적으로 이 질투심에 대해서 먼저 점검하고 질투심을 없앨 수 있는 비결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이 질투, 시기를 헬라어로 젤로스라고 합니다. 젤로스. 이 젤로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마음속에 상대방에 대해서, 누군가에 대해서 미움과 시기가 부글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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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는 상태가 질투라고 이야기합니다. 1960년도 여러분 잘 아는 미국의 대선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1960년도예요. 그때 닉슨하고 존 F 케네디가 서로 경쟁을 했죠. 경합을 했죠. 근데 결과는 0.1%로 닉슨이 낙선되고 존 F 케네디가 당선이 됐습니다. 49.6, 49.7, 0.1% 아슬아슬한 그 점수 차이로 존 F 케네디가 당선이 됐어요. 닉슨 대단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낙선되고 난 다음에 닉슨이 울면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0.1%로 낙선된 이유는 제 마음속에 존 F 케네디에 대한 질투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무슨 질투심? 이렇게 계속 선거를 하면서 유세를 하면서 그런 마음이 있대요. 존 F 케네디가 나보다 키도 크고 너무 잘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존 F 케네디 얼굴을 보셨습니까? 여기 너무 잘생겼잖아요. 밑에 있는 사람이 존 F 케네디. 영화 배우잖아요. 탤런트잖아요. 두 번째, 얼마나 언변이 좋았는지, 화려한 화술, 언변, 화술을 질투했대요. 얼굴을 질투하고, 두 번째 화술을 질투했대요. 세 번째, 그의 똑똑한 박식한 지식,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예? 책을 많이 읽었답니다. 그래서 그 박식한 그 지식을 질투했었대요. 얼굴을 질투했어요. 말하는 화법을 질투했어요. 지식을 질투했어요. 질투심만 없었다면 이겼을 것인데 그 질투심 때문에 내가 부글부글 끓는 가운데서 <laughs> 선거했기 때문에 내가 0.1포인트로 져서 내가 낙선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질투심만 사라질 수 있다면 더 좋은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지 않겠나요? 그 질투심만 없다면 좋은 관계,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 맺을 수 있지 않겠나요? 그 질투심만 없앨 수 있다면 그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열심히 여러분이 하는 일을 열심히 더 잘할 수 있지 않겠나요? 아마 질투심만 없을 수만 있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된 모습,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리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렇게 암적인 질투심, 우리를 죽이는 질투심, 우리를 파괴하고 실패하는 이 질투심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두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마치겠어요. 첫 번째가 참 중요해요. 우리 속에 이기심을 제거해야 합니다. 왜 질투를 가지는 거죠? 그건 다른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잘 되는 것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독보적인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최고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이기심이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잘 되기를 원하는 거, 독보적인 존재가 되고 더 인정받기를 원하는 이기심, 욕심 때문에 질투가 발로가 생기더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기심이 왜 생기나요? 이기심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이기심이 생기는 것은 그 사람과 다른 사람과 비교하니까 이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면 이기심도 생길 필요 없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뭘 보는 거예요? 신체를 보는 거예요. 얼굴을 보는 거예요. 학벌을 보는 거예요. 어디서 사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어느 직장 다니느냐, 그리고 자녀가 지금 어떻게 되느냐 등등, 부부관계는 어떠냐, 그걸 비교하니까 나보다 좀 못하면 그냥 그 사람을 깔봐. 에이, 나 별 볼 일 없어. 우습게 여겨. 그런데 나보다 조금 더 잘 되고 행복하고 돈이 있고 뭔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때부터 뭐가 생겨요? 질투가 생기는 거예요. 이기심이 생겨요. 그리고 질투가 생기는 거죠. 비교 때문에 이기심이 생기고 질투가 생기는 겁니다. 한 가지만 더. 그러면 왜 비교 의식을 가질까요? 왜 비교의식, 너와 나의 어떤 비교해서 내가 좀 우월하면 막 교만하고 건방 떨고, 나보다 더 잘 가지고 모든 것이 좋으면 어떻게 해요? 내가 왜 이렇게 그 사람을 시기하고 미워할까요? 왜 그럴까요? 왜 비교할까요? 비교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자신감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성경적으로 이야기하면 자존감이 결여될 사람일수록, 자존감이 결여되는 사람일수록 비교심이 강합니다. 비교심이 강한 사람은 이기심이 강합니다. 이기심이 있는 사람은 결국 질투해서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어떻게 해요? 꼴봐 못 봐주는 것이죠. 다시 정리합니다. 결과적으로 질투가 생기는 최고의 원인과 동기는 뭐냐? 내 속에 자신감이 결여돼서 그래요.
자존감, 스스로 만족감이 없기 때문에 질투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신감과 혹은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자존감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존감을 가지시는, 스스로 만족감을 가지시는 비결은 뭐냐 하면 시선, 여러분이 보는 시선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왜 우리가 말이죠 질투심이 생기고 비교심이 생기느냐 하면 다른 사람과 이렇게 다른 사람을 보면 세상적으로 보는 거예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사람의 눈으로 자기 자신을 보니까 비굴할 수도 있고 교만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눈으로 보지 말고 세상의 관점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 자신을 볼 수만 있다면, 아니 성경에서 말하는 성경적으로 나 자신을 비추어 볼 수만 있다면 틀림없이 저는 확신합니다. 자존감을 갖게 되어집니다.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라. 아멘. 그러면 성경에서는 사람을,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첫 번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께서 최고로 최고로 개인 개인 사랑하고 계시다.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절대적인 사랑이라고 합니다. 절대적인 사랑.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하나님이 나를 절대적으로 사랑한다. 이 80여 개의 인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 이 세상에 있는 것처럼 나를 집중적으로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최고의 사랑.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 세상은 코스모스입니다. 인간이요, 사람. 전체적인 것을 볼 수 있지만 나, 죄인된 나, 연약한 나를 어떻게 해요? 최고로 사랑하신다는 거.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밖에 없는 죄 없는 예수님 주셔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 죽이게 하셨다. 나를 어떻게 해요? 구원하셨다. 크신 사랑이죠. 하나님이 나를 최고로 사랑하신다. 시편 16편 3절에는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네, 성도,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 개인 개인을 볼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존귀하게 가장 귀하게 여기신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그 성도는 나의 기쁨이 있도다. 그 사람 때문에, 그 한 사람 때문에 내가 기뻐하고. 한 절만 더 보시면 이사야 43장 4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한다라고 세 가지로 고백하는데 보배롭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고 가장 사랑한다고 했으니 한번 읽어볼까요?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아멘. 됐습니다. 보십시오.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랑했다. 최고의 사랑이죠. 절대적인 사랑이죠.
하나님의 눈에는 80억의 사람을 다 보이지 않는 거예요. 개인 개인으로 다 보고 있어요. 절대적인 사랑이요. 내가 너를 최고로 사랑하고 관심 갖고 있단다. 그렇게 사랑받은 저희들이니까 왜 자존감이 없겠습니까? 두 번째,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는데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대우합니다. 나는 말이지 너희들을 상품으로 만들지 않고 다 작품으로 만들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인 개인 저와 여러분을 볼 때 어떻게 해요? 뚜렷하게 개성 있게 만드셨어요. 독특하게 만드셨어요. 그 사람만 가지고 있는 것 가지도록 그 사람에게 개성과 독특성으로 다 그렇게 만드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개인 개인을 이야기하는, 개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말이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바다, 만드신 바다. 여기서 만드셨다고 하는 것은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상품이 아니고 작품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어떻게 대우하실까요? 여러분은 개성이 있고 독특한 사람이고 여러분은 여러분이에요. 나는 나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이야기 할까요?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다른 사람은 그거 하라는 거예요. 너 그거 해. 그러나 나는 나다. 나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은 그 계획을 가지고 그 일을 하도록, 그래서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우리 한번 성경 찾아볼까요? 시편 139편 17절 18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내가 셀레로 셀 수. 여기서 주의 생각에는 나에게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독특한 사람이에요. 개성 있는 사람이에요. 나는 나요. 나의 모습, 나의 모든 배경, 나의 지식, 모든 것은 나요. 그렇게 만드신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만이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할 일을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를 향해서 계획을 깨닫고 그 일만 하면 최고 행복한 자요. 여러분의 사명은 다 끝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더 쉽게 이야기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여러분 잘 아는 이지선 자매 이야기를 하시면 쉽게 이야기가 될 거예요. 이지선 자매 이화 여자대학교 다니는 수재였습니다. 4학년 때 유학을 가려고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합니다. 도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끝나고 이제 오빠가 차를 가지고 이제 그 차를 탔어요. 달리는 순간 저 뒤에서 오는 차가 그냥 박아버렸어요. 엄청나게 크게 박아버렸으며 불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차 안에서 불이 나니까, 화재가 나니까 그 탔던 이지선 오빠는 괜찮아요. 이 오빠는 튀겨나갔대요. 튀겨나가지고 오빠는 괜찮은데 그 안에 있었던 그 이세전 자매는 완전히 불에 화상, 5도 화상, 6도 화상, 전신 화상. 그렇게 예뻤는데 순식간에 쪼글쪼글한 몸이 됐어요. 절망했어요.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을 원망했다면 하필이면 왜 나에게 이런 끔찍한 일. 또 여잔데 말이죠. 여자의 자존심을 묵사발시키는 얼굴을 흉측하게 하나님 왜 만드셨어요? 하나님 왜 만드셨어요? 하나님에게 원망 불평했답니다. 그러나 원망해도 현실이니까 뭐 고칠 수 없잖아요. 현실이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 현실을 좀 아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픈 거 인정하세요. 돈 없는 거 인정하세요. 내 자녀 공부 못한 걸 인정하세요. 불편한 거 인정하세요. 인정 못하니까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인정을 못하니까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이수전 자매도 한동안은 현실을 거부했어요. 그러나 현실 그 모습이니까 어떻게 해요? 기도하면서 정말 기도 많이 했답니다. 성경 봤답니다. 근데 기도하면서 성경 보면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네가 그런 흉측한 모습이 되어진 것도 나의 큰 계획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대. 무슨 흉측하게 되게 하나님의 계획이, 가난하고 실패한 것이, 병든 것이 무슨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계획이 있어요. 계획이 있어요. <laughs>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생각이 크도소이다. 할렐루야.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도소이다. 위대한 플랜, 계획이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그러면 하나님 저가 뭐 할까요? 마음을 돌이켰어요. 원망 대신에 이제는 하나님 앞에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런 와중 속에 내가 무엇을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리까? 너는 글을 잘 쓰지 않니? 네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었을 때의 모습과 지금의 흉측한 모습이 되었을 때 그 심정을 토로하라. 그러면서 이제 성경을 통해서 내가 이런 모습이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하시도록 하셨다 하니 기쁨이 있다. 변화되고 간증된 모습들을 글을 써서 모든 사람에게 유포하라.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카톡을 통해서 자기가 정말 이 끔찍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심을 알고 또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가운데 이 기쁨이 있다고 하는 것, 이런 가운데서도 행복하다라고, 이렇게 살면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다라고 이것을 좀 한번 드러내봐라. 그걸 쓴 거예요. 그냥 쓴 거예요. 많은 사람이 절망, 좌절 가운데 있을 때 똑같은 형편, 아니 이 이재선자보다 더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좌절했던 사람들이 용기를 얻습니다. 소망을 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습니다. 다시 일어납니다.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도전합니다. 얼굴이 변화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저와 여러분 어려운 환경 속에 불평해야 할까요? 아니요. 자존심을, 자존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최고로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런 모양, 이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독특하게 개성 있게 만드셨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나는 믿는다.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그 계획을 찾으려고 몸부림치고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십시오. 놀라운 열매, 정상적인 사람보다, 실패하지 않은 사람보다, 건강한 사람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위대하십니다. 질투심이 있으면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분열이 있고 죽음뿐이 없습니다. 질투의 반대는 뭡니까? 있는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부족한 대로 부족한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드셔. 내가 할 일이 있어. 내 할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 볼 시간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정말 사람들을 붙이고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